일곱 나팔 재앙이 끝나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제 중반부로 넘어가면서요. 오늘 요한계시록 십이 장은 여러 상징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을 바로바로 문자적으로 해석하시면 어, 상당히 해석의 위험이 있다. 상징적인 여러 가지 의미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유념해서 우리가 십이 장 전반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라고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데, 요한이, 사도 요한이 하나님 앞에 지금 환상을 계속해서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큰 이적, 이적이라는 이 단어가 이제 이거는 어떤 기적, 뭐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런 기적의 어떤 미라클적인 개념이 아니라 사인입니다. 사인. 원어로 보면은 표적을 말하는 거다. 표적. 어, 뭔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가르치는 이적을, 표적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어, 보니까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한 여자가 등장하죠. 해를 옷 입은 한 여자, 그리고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쓴 여자. 이 의미는 다시 말하면 주의 영광스러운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 교회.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도의 영광스러운 존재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교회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도로 영광스러운 존재로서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해의 옷을 입고 발 아래 달이 있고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쓰고, 어, 교회가 우리의 눈에는 너무나 힘이 없고 초라해 보이고 무기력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궁극적으로 주님의 눈에는요, 어, 가장 영광스러운 공동체가 저와 여러분 주의 백성들로 이루어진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예, 이 교회에 오늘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요. 창세기에 보면은 이제 요셉이 꿈을 꾸잖아요. 요셉이 꿈을 꾸는데 이제 해와 달과 별들이 이렇게 절을 했던 그 꿈이 나옵니다. 아버지 야곱은 이제 해로, 어, 또 어머니는 달로, 형들은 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해와 달과 별들이 다 자기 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 때부터 쭉 이어져 온, 지금까지 이어져 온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바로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 때부터 쭉 이어져 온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마치 이제 창세기에 나오고 이 모습이 또 요한계시록에 또 나오고 이 해와 달과 별에 관한 얘기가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진, 태동되어진 이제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무슨 내용일까요? 이게 무슨 의미, 의미일까요? 여자가 아이를 베어서 해산하는 고통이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극심한 고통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가 극심한 고통을 받는 때, 뭐 여러 때가 있죠. 사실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앗수르에게 나라를 빼앗기며 고통당한 때 있었죠. 또 그리고 계속해서 로마의 지배를 받고 고통을 받을 때가 있었죠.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로 상징되어지는, 그리고 사백 년 동안 말라기가 끝나고 하나님의 계시가 끊긴 중간기 사백 년의 기간도 있었죠. 이런 여러 극심한 고통과 고난의 때를 이제 교회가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가 당했습니다. 그래서 없어질 것 같았습니다. 어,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시기를 다 넘기고 어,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이 되어진 것이죠. 그것을 이 절에서 말하는 것이고요. 삼 절에 보면은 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어, 마치 영화에서 두 캐릭터가 싸우는 것처럼 A라는 영역을 보여주고 또 이제 다른 B라는 영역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한 큰 붉은 용이 있다. 이 용, 용이 헬라어로 드라콘, 여기는 드라콘, 여기서 이제 어, dragon이 나왔는데, 영어 dragon이 나왔는데요. 이 용은 바로 어, 사탄을 상징하는 거죠. 한쪽에는 음, 예수, 그리고 한쪽에는 교회와 사탄, 이렇게 지금 상징 대비되어집니다. 여기 보면 어, 이 용이 머리가 일곱이다. 머리가 일곱이다. 어, 이 말은 지혜가 뛰어나다. 어, 사탄의 지혜가 뛰어남을 어, 말하는 것이고요. 뿔이 열 개다. 뿔은 어, 거대한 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면류관, 일곱 왕관이 머리에 있다. 큰 이 세상의 권세를 사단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사탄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이제 시작하실 그 장면 때 마지막 이제 광야에서 시험하잖아요. 이제 시험할 때 마지막 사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한테 네가 나한테 절하면 내가 이 세상을 다 주겠다, 이런 말을 합니다. 어, 그게 빈말이 아니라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이 세상의 권세를 사단이 다 가지고 있고 어, 너무 똑똑해 보이고 거대한 힘이 그에게 주어진 것처럼 그렇게 지금 어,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나오죠. 그러니까 그 사단이 얼마나 힘과 권세가 큰가, 놀라운 어떻게 보면 표현이죠. 오늘 삼 절 말씀이. 그런데 포인트는 그런 힘, 권세, 막 지혜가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일시적이다 이 말이에요. 일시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게 위로가 되는 겁니다. 사 절에 보면 그 꼬리가, 그 용의 꼬리죠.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그러니까 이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신학자들 사이에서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해석의 관점이 있는데요. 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어, 주의 백성들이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 때에 그 고난을 말하는 거죠. 두 번째, 사탄과 함께 타락한 천사가 삼분의 일입니다. 어, 사탄과 함께 천국에서 이렇게 타락되어질 때에 그 천사 삼분의 일을 어, 말하는 것이다. 어, 루시퍼를 말하는 겁니다. 그 타락한 천사 삼분의 일일 수도 있고, 이 부분은 음, 약간의 해석에 음, 차이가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영적 질서, 이 세상의 질서를 파괴하는 이 사단의 모습을 해석으로 그렇게 우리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용이 이제 여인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이제 삼키려고. 이 아이가 누굽니까? 오 절에 보면 여자가 아이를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이 아이가 태어나는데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철장이 뭐냐면 고대 왕들의 손에 이렇게 주어진 아주 단단한 쇠로 만들어진 지팡이를 말하는 겁니다. 예, 강력한 왕권을 상징하는 겁니다. 아주 단단한 쇠로 만든 지팡이를 든 왕들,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는데요. 강력한 왕권을 상징하는데 결국 이 아이가 누구인가? 어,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실제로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때 유대 헤롯 왕이 동방 박사를 만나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베들레헴의 그 지역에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죠. 어, 죽이려고 한 겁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구원 사역을, 십자가 사역을 막으려고. 그런데 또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애굽으로 도피할 수 있도록 피난길을 열어주죠. 그곳에서 잠깐 있다가 다시 갈릴리 나사렛으로 와서, 그리고 삼십 년간, 그리고 공생애를 삼 년간 이렇게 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십삼 년간의 삶을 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자기의 사명을 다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죠. 잠시 잠깐 패배한 것 같습니다. 잠시 잠깐 예수님께서 어, 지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죠. 궁극적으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영광 중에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올라갔죠. 그게 이제 사 절과 오 절의 내용을 어, 같이 연결해서 우리가 바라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아무리 이 큰 붉은 용, 사단의 지혜가 탁월하고 권력이 탁월하고, 그래서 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막고 이제 이기려고 애를 쓰지만 결국은 주님께서 승리하신다. 이제 그 의미가 오늘 본문의 내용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절에 보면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어, 여자가 광야로 도망했다. 이 여자가 아까도 뭘 말한다고 했냐면 음, 교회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 아이를 낳은 여자, 그래서 교회가 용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을 갔는데 에, 광야로 갔죠. 근데 거기서 며칠 동안이냐면 천이백육십 일, 천이백육십 일이 에, 얼마냐면 삼 년 반을 말하는 겁니다. 삼 년 반. 그래서 이 광야로, 어, 광야는 뭘 상징하는 곳인가? 어, 고난의 상징이죠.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철저하게 광야는 하나님만 바라봐야지만 살 수 있는 곳.
다시 말하면 이 마지막 때에 교회가 그 정도로 극심한 핍박을 받는다라는 것을 어, 상징하는 겁니다. 어, 제가 저번에도 어, 후천년설, 무천년설, 전천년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 것인가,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어, 설을 가지고 우리가 잠깐 얘기를 나눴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음, 시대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 왔지만 어, 지금 현재 어, 우리가 건강한 신학적 관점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무천년설이 가장 어, 안전하고 건강한 신학적 해석이다. 무천년설. 다시 말하면 천년왕국이라는 것이 어, 문자적으로 이걸 해석하면 안 되고 이걸 상징적으로 해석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어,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지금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서 천년왕국을 살아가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어, 영광스러운 시간들을 우리가 살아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무천년설로 해석하는 것이 맞다. 어, 하지만 어, 전천년설, 후천년설 완전히 틀렸다. 그렇게도 보기가 또 어려운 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물론 성경적인 어, 맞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만 이거는 맞고 저건 다 틀렸다 이렇게 또 해석하려면 또 그것은 아, 신학적인 또 다른 문제가 있지만 여하튼 우리는 무천년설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점을 어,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천 년에 오셨을 때부터 천년왕국은 시작되어졌다라고 보는 게 큰 무리가 없다. 그런데 이 지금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천이백육십 일을 해석을 하는데 어, 이게 삼 년 반입니다. 이 삼 년 반이 언제 나오냐면 전천년설에 나오는 개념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년왕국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신다라는 거죠. 어, 전천년설은 맞죠? 전천년설은 예수님이 오시고 천년왕국이 펼쳐진다, 이 개념이거든요. 그럼 예수님이 오시는 그 시점 바로 칠 년 동안 이제 마지막 칠 년 대환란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칠 년 대환란의 개념이 이 전천년설 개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칠 년 대환란이 있는데 이 칠 년 대환란이 두 파트로 나누어집니다. 전반부 삼 년 반, 후반부 삼 년 반. 그래서 이 전 삼 년 반은 어, 고난이 오기는 오는데 조금은 약한, 어, 좀 부드러운 어떤 그런 개념의 고난이 어, 마지막 믿는 자와 교회에게 있고, 후 삼 년 반은 가장 극심한 고난, 이제는 생명과 직결된 어, 그 고난이 닥치는 것이 바로 이제 전천년설의 이 칠 년 대환란의 개념이 어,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무천년설의 개념 안에서는 이 칠 년 대환란을 그렇게 숫자적으로 칠 년이라는 고 해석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지금 이 환란을 당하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과 종족들이 많아요. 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참 또 감사하게 어, 신앙의 자유가 있고 예배 자유가 있지만 북한이라든가 이슬람권이라든가 심지어 유대교 안에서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지금도 고난과 박해와 죽음과 순교를 당하고 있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 칠 년 대환란의 이 고난의 시간이 지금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저번에 이 말씀을 무천년설의 그 칠 년 대환란을 나누었는데, 이게 진짜 실제적으로 그러면 전천년설 안에서 말하는 실제 숫자적 칠 년 대환란이 어, 무조건 뭐 아니다 이렇게 또 해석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에 하나 정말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시점 전에 칠 년 대환란이 어, 있다면 후 삼 년 반은 어마어마한 핍박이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 임할 것이다. 어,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휴거라는 영화를 이렇게 몇 개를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 재림하시는 그 시점 전에 칠 년, 칠 년 전에 휴거가 일어나고 믿는 자들이 들림을 받고 그리고 어, 칠 년 동안에 환란이 옵니다. 그 영화를 보면은. 그리고 그 가운데 마지막까지 믿음을 그들이 이제 놀라지 않아요. 영화 보면 놀라거든요. 어디 갔냐? 어, 예수 믿은 자들이 사라졌다. 그들은 이제 들림받고 그 칠 년 동안 그들은 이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막 목숨을 걸고 숨어 다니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킨 자는 이제 구원을 받아 천국 가고, 그렇지 않. 근데 그 환란이 너무 극심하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너무 힘들다. 뭐 그런 내용의 영, 영화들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예, 그 휴거에 관련된 영화들. 그것이 다 잘못됐다. 전 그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전천년설로 가면은 그러나 다른 성경 말씀과 부딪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해석적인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만약에 정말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시점 전에 칠 년 전에 휴거가 일어나고 칠 년 동안의 그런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어, 교회가 그렇게 극심한 핍박을 당할지라도 궁극적으로 뭐냐면 그 교회가 어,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에 있었다. 다시 말하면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어, 끝까지 보호를 받고 최후 승리가 교회에게 주어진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어, 놀라운 어, 지금 환상을 통하여서 오늘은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교회는 이 땅에 만들어질 때도 극심한 어, 방해와 어려움과 어, 위협 가운데서도 교회는 태어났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초라하고 힘이 없고 우리가 봤을 때는 무능력해 보이, 보인다 할지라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교회의 마지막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그 희망과 소망으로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오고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승리케 하신 줄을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